촬영하면서 실제로 설렌 적 있었나요?
저희는 철저하게 비즈니스 관계. <laughs> 단점은 뚱뚱하다. <laughs> 못생겼다.
못생겼다. 이거 하나밖에 없어.
이거 두 개다.
영.
영애가 부르면
예.
애인처럼 달려간다. <laughs>
좀 먹고 살자, 우리도 좀.
이야, 이 하우스에 또.
처음이야. 저 이사 왔어. 너 그때 이촌동에 있을 때 왔었지.
이야.
네, 여기 내가 3주라서 여기 왔어.
영애야! <laughs> 유학 갔어?
산호야! 못생긴 친구.
<laughs> 아이고.
산호야. 아, 오랜만이다. 아, 정말 오랜만이야, 우리 산호.
<laughs> 사람들이 엄청 누나 얘기, 누나도 그렇겠지만 누나 얘기를 엄청 나한테.
진짜?
예.
왜?
아니 뭐 틱톡 라이브 하거든요, 누나 저. 영애는 언제 출연하냐 막.
아, 진짜?
<laughs> 아니.
아, 또 정말. 아니, 뭔데, 그게?
<laughs> 그 소통 방송이야, 누나.
그런. 아, 진짜?
라이브 방송을 하는 거야.
이거지.
뭐예요, 이거?
민어 조림했어, 민어 조림.
아니 이게 집에서 먹을 수 있는 요리야? <laughs> 이야, 대박이다.
파전한 거야, 파김치로.
파김치로? 와. 아, 누나 요리를 진짜 잘했고.
진짜 귀한 그 민어 조림. 우리 저기 민어를 저기 섬에 해남 있잖아.
네.
해남에 있는 그 낚시하시는 삼촌이 직접 잡은 거.
그걸로 한 거예요? 와. 참, 이렇게 또 합법적인 낮술을.
<laughs> 그렇지.
<laughs> 네.
아유, 산호야.
아, 아유.
고맙다. 반갑다. 항상 행복하십시오.
아유. 여러분이 그 댓글을 많이 써주었기 때문에 제가 출연할 수 있지 않았나. <laughs> 네.
<laughs> 바꾸만.
네, 여러분이 이렇게 댓글을 많이 써주신 덕에 제가 오랜만에 헤어 메이크업도 받고 <laughs> 이렇게 누나 만나러 왔습니다. 거의 5년, 6년 정도 됐던 것 같아요.
넘었지. 그 사람들이 진짜 특히 여자 팬들은 산호 영애를 진짜 사랑해줬던 건 산호밖에 없는데 진짜 산호랑 진짜 결혼하길.
괜찮아요?
<laughs> 항상 내가 했지만 맛있다.
<laughs> <laughs> 맛있는데요? 민어찜은 처음 먹어봐요.
민어. 그냥 나도 처음 해봤어.
진짜 맛있어요. 진짜 맛있어요. 아니, 누나 섭외할 때 산호야 그 밥은 먹고 다니니?
응.
<laughs> 거기 뭐 와이프가 밥은 잘해줘.
나 내가. 응, 그래.
<laughs> 맛있다.
맛있지? 양념간장.
아니, 누나, 그, 서현 형님이랑 지순 형은 맞나요?
가끔 너 다음에, 아니 우리도 자주 못 봤어.
응.
근데 어머니 저번에 또 앨범 내신다고.
봤어요, 그거.
그치? 그러니까 너는 맨날 또 바쁘고 할까 봐.
안 바빠, <laughs> 안 바빴는데.
아, 그, 아, 그래, 부럽겠지. 나는 괜찮은데 산호가 총각이었으면은 자주 봤을 수도 있는데 또 결혼을 해가지고 안타깝지 않게 개인적으로 정말 축하할.
아, 잠깐.
에휴, 우리 산호 언제 우리가 이걸 하도 길게 하다 보니까 진짜 처녀 총각 때 다 만나가지고 결혼하고 막 다 그랬어.
맞아요.
지순 오빠도 총각이었는데 이제 애가 셋이고 우리 이거 하면서 그러니까 이걸 하도 길게 해놓으니까 전부 다 처녀 총각들에서 전부 결혼하고 유일하게 나는 한번 갔다 오고.
맞아요. 그때. 그 와중에, 네. 이게 그 작가분들이 워낙 잘 써주시기도 하고, 배우분들이 워낙 호흡이 좋다 보니까, 그게 진짜, 사실은 진짜 그렇게 오랫동안 시즌을 맞춰가면서 호흡을 맞춘 팀들이 없잖아요.
없었지.
그러니까 그러다 보니까 저도 좀 놀란 게 대본을 이렇게 숙지를 해오시고 그냥 여기서 리허설 하는 도중에 이렇게 하면서 완전히 다 맞추는데 그 속도가 엄청 빨라요.
없지, 없지.
근데 한 번 딱 맞춰보고 들어가는 뭐 이런 정도.
산호 너 지금 딸,
딸 이제 7살이요.
와, 딸 7살이야.
근데 저 이제 힘든 시기는 좀 지났고 이제 <laughs> 7살이라
이제 7살이래.
이제 학교 초등학교 보내는 거 이제 네, 이제 네, 올해 내년에
아, 이제 학부형 되네. 올해가 7살이야? 아, 그럼 내년에 이제, 유일하게 사람들이 정말 리얼리티인데 유일한 판타지는 영애 연애. <laughs> 영애의 남자들.
<laughs> 은근히 많이 만났어요, 남자를.
그래서 은근히 많이가 뭐야. 거의 안 쉬고 만났지.
<laughs>
난 그냥 극중 영애로 살고 싶다, 산호야.
아,
그래서 사내 연애는 다 해먹었지.
그쵸.
응, 산호 전에 이미 뭐 한두 놈이 아니었지.
많았어요. <laughs>
영애가 만났던 남자, 수많은 <laughs> 남자들 중에 가장 인기가 많고 산호를 제일 그리워했고 사람들이 산호와 영애가 가장 잘 어울렸다라는 얘기가 많아. 그래서 내가 인스타그램에 산호 프로필, 나 너한테 막 그건 그래서 원래 그냥 네이버에 땡땡이 있는 네 사진 그냥 올려놓고 산호에게 궁금한 점을 물어봐 주세요 이러고 올렸다니까.
네, 맞아요.
근데 이분들은 우리가 끝인사도 못하고 뭔가 뭐 팬미팅을 따로 열어갖고 끝에 뭐 끝낼 때 우리가 어떤 기념적인 어떤 그런 것들을 또 못해 보니까 그들도 아쉽고 우리도 뭔가 제대로 된 인사를 못 드린 것 같아서, 그래서 내가 얘기했잖아요.
맞아요. 맞아요.
이거 10만 되면은 진짜 이벤트로 내가 사비를 털어서라도 극장 같은 데 하나 빌려가지고 소극장 같은 데 하나 빌려서.
아, 아니, 근데 진짜로 영애 씨 팬분들이 아직도 영애 씨가 한다고 생각해요.
어딘가에 살아있다고 생각하지.
네, 그래서 다음 시즌에는 출연하시나요? 이렇게 물어봐요. 그래서 영애 씨 끝나지 않았나요? 이렇게 <laughs> 얘기했는데 모르더라고요. 아직도 할 거라고 생각하더라고요.
만약 요거야 이제. 요거는 만약 진짜 하게 되면 출연 의사가 있으십니까?
저는 언제든 영애 씨는 만약에 한다고 하면 언제든 가죠. 왜냐면은 사실 저는 그때 할 때 당시에는 몰랐어요. 이게 이렇게 사람들이 많이 좋아하고 하는 줄 모르고 막 그냥 정신없이 일만 할 때니까. 근데 하고 나서 내 대표작은 영애 씨다. <laughs> 그렇게 되더라고요.
네가 생각할 때 이 산호와 너의 그 싱크로율이 좀 많이 맞았어? 아니면 재산이 닮았으면 참 좋았을 텐데. 반포자이.
재산 빼고는 거의 좀 <laughs> 비싸게 닮았어요. 비싸게 닮았고, 저도 이제 사람들한테 보여지는 모습이 있고 또 여자친구랑 막 이제 꽁냥꽁냥 하는 모습이 있는데 그 모습이 이제 영애랑 할 때 좀 장난치고 막 이런 게 비슷해요.
그치, 그치. 막 헤드락 걸고 되게 막,
해라고. 좀 애처럼 좀 이렇게 노는 게.
그리고 유머를 섞어가면서 되게 막, 키가 크고 그러니까 사람들이 또 좋아했던 게 영애가 옆에 있으면 너무 작아 보이고.
그쵸. 이제 87이에요, 저는. 네.
63.
제가 이제 안으면은 이제 딱, 딱, 네.
워낙 품에 아까도 봐봐 이렇게 한참 위에 있고 허리를 안으면 이 팔다리가 길고 이게 어깨가 넓으니까 이게 품 안에 쏙 이제 영애가 그런 그지?
그런 모습에 또,
그래서 그런 게 되게 사람 그리고 여자들은 또 자기를 투영하잖아. 그러면 만약 내가 영애라면 저런 남자친구면은 어떨까 하는 그 로망이 되게 대리만족을 많이 하신 것 같아.
맞아요, 맞아요. 맞아요, 맞아요.
산호는 어떤 에피소드가 제일 기억에 남는지.
제일 좋아하는 건 동건이 형 집에 일하러 갔을 때,
아까 그 웃긴
그게 너무 웃겼어요. 동건이 형 집에 일하러 갔는데, 동건이 형이 이제 결벽주의자처럼 나와서 막 더러운 거 보면은 막 참지를 못하는 <laughs> 그런 역할이었어요. 근데 동건이 형이 잠깐 일하다가 뭘 사러 나가겠다고 나갔는데 영애가 그때 당시에 화장실 갔다 왔는데 변기가 막힌 거예요. 그래서 나한테
너무 많이 쏟아내가지고.
네가 싼 걸로 해라.
그때 영애가 장동건을 짝사랑하고 있었거든.
친구로 지내고 있을 때
근데 산호는 나를 좋아하고 나는 장동건을 짝사랑하고 있으니까 나는 그 사람한테 그치?
짝사랑하고 있어. 그러니까 나한테 네가 싼 걸로 해라. <laughs>
제발 제발 산호야.
그래서 어쩔 수 없이 동건이 형한테 제가 쌌습니다. 그러니까 동건이 형이 나가주세요. <laughs> 이러고. 근데 그게 너무
그러니까 이런 게 영애스러운 것 같아. 그러니까 그치? 막 좋아하고 이런다고 해서 막 좋은 모습만 보이고 막 이런 게 아니라 그래서 둘의 케미가 서사가 계속 잘 쌓였어.
맞아요, 맞아요.
그러니까 큰 그림인 게 그때는 장동건하고 뭔가가 이런 려고 하는 게 있었지만 멀리 보면은 산호랑 되기 위한 약간의 빌드업 같은 느낌이 좀 있었지.
맞아요. 맞아.
아.
많이 있었어요. 유민상 씨도 있었고.
창피한 맞다, 유민상?
<laughs> 경쟁자들이 많이 있었어요.
야, 뭐 씨름부, 역도부, 뭐 같이 어디 MT 가냐? 막 이러고.
그러니까 다 찾아가고 막 거기까지. 와, 한번 특집으로 영예의 남자들 해가지고 다, 영예의 남자들 다 동건이 형, 원준님 뭐 다 모여가지고 승준이 형, 다 산호 이렇게 다 모여가지고 다 같이 밥을 먹는 시간.
진짜. 진짜. 승준 오빠. 진짜. 야, 그렇게 따지면 스쳐갔던 사람들 빵집 사장, 한의사, 유민상.
맞아. <laughs> 유민.
장난 아니다, 사실은. 아, 중간 시즌에 들어오셔서 적응하기가 좀 어려우시진 않았는지 일단 궁금하다.
이게 비하인드인데 사실 그 TVN 드라마를 하는 게 그때는 익숙하지가 않은 시절이었어요.
그치.
없었어요.
맞아, 맞아.
그래서 심지어 TVN으로 가면 왜 공영방송에서 안 되니까 글로 가나? 아니면 돈을 더 많이 받았냐? 막 이런 얘기가 나올 정도로 그랬는데,
그치. 그땐 케이블이 완전히, 불모지였으니까.
네, 아예 TVN만 있었어요. 네. 근데 그건 이제 시대를 모르는 사람들이 하는 얘기, 그렇게 바뀌어가고 있는 시점에 딱 영애 씨가 선두 주자로 이제 드라마를 시작했던 거죠.
맞아, 맞아.
그래서 그때 당시에는 초반에 그랬을 때는 아, 이게 맞나? 막 이런 생각을 하긴 했었어요. 초반에 들어갈 땐. 그러면서 하다 하다 보는데 5시즌을 <laughs> 5시즌을
그래, 우리는 그냥 얼떨결에 들어오면 그냥 쭉 가는 거야.
그냥 쭉 가는 거예요.
산호님께 영애 씨는 어떤 작품이었는지 궁금합니다.
제 대표작이죠. 대표작. 대표작이고 연기하는데 예전에는 사실은 이 영애 씨 때문에 거의 그 로맨틱 코미디나 시트콤 이런 거 위주로 많이 들어왔거든요.
왜냐면 처음에 산호니가 그 약간 시트콤으로 데뷔, 김치치즈 스마일이었, 맞지?
맞아요. 네, 맞아요. 맞아요.
그랬었어.
그래서 그거 김치치즈 보시고 작가님이 좋아하셔서 원래는 정한석 그 PD님이 새로운 거를 기획을 하셨어요.
아,
근데 그때 당시에는 내용이 너무 셌어. 뭐냐면 아빠가 둘이라고, 엄마가 둘이라고, 아빠가 트랜스젠더가 돼가지고 <laughs> 엄마가 둘인 집안에 그 딸이랑 그 딸의 이제 남자친구, 이제 주인공 역할을 오디션을 보러 갔다가 그게 빠그러졌어요.
하여튼 도라이였어, 그 사람.
<laughs> 너무 세다고 내용이 안 돼가지고. 그래서 정한석 대표님이 그럼 너 영애 씨 그거 한번 해볼래? 그래서 네, 네, 하겠습니다. 그래서 그렇게 영애 씨가 한 거예요.
어,
저 캐스팅 될 때 작가님들이랑 이제 밥을 먹었어요.
음, 그래.
그래서 밥을 먹고 이제 술을 한 잔 먹으면서 밥을 먹죠. 그래서 밥을 먹고 이제 가려고 그러는데 저희 노래방을 좀 가자는 거예요.
맞아.
<laughs> 노래방이요? <laughs> 그래서 따로 매니저 누나, 저희,
그 인간들이 요즘 같았으면 써.
네, 노래방이요?
아주 사심을 채운.
그래서 <laughs> 매니저 누나한테 가서 누나 저희 2차로 노래방 간다는데 <laughs> 누나가 진짜 그랬어요.
진짜 그랬다니까 작가들은.
그래서 매니저 누나가 산호야 가야 돼, 가.
근데 그 이유가 다 있었어.
그래서 갔어요. 가서 한 3시간을 놀았던 것 같아. 3시간 놀고 저는 기억이 사라진 뒤로 집에 갔고, 그래서 그때 당시에 뭐 제가 했던 행동들이나 말투나 이런 거를 산호 캐릭터에 많이 넣었어요.
관찰하는 거야. 작가들이 그 사람의 실제 모습을 많이 도용을 했어.
네. 그거를 잘 캐치해가지고 대사에 써주니까 이제 대사가 이질감이 없는 거예요. 말하기가.
그리고 아마 노래방도 가서 그걸 봤을 거야. 그래서 우리가 실제로도 노래방 장면 많이 나와. 그리고 산호가 또 뮤지컬 배우 출신이다 보니까 노래 잘하거든. 그때 생각하면서
다시 사랑한다 말할까.
한번 불러주면 안 되니?
그 가사, 네.
아니, 아씨, 술 땡기네.
이게 틱톡에 오시면은 다 들을 수 있는데.
아, 진짜.
내 곁에서 떠나가지 말아요. 그대 없는 밤은 너무 쓸쓸해. 그대가 더 잘 알고 있잖아요. 제발 아무 말도 하지 말아요. 그대가 내게 전부였었는데 제발 뭐 이런, 네, 이런 노래입니다. 네.
아, 근데 산호 진짜 이게 생각난다. 산호도 원래 네가 근데 산호 너 뮤지컬을 처음 원래 먼저 했었지.
네, 맞아요. 네.
그러니까 우리처럼 무대 연기가 원래 먼저 시작했던 사람들은 영애 씨가 너무너무 편하고 좋았던 게 정말 연극처럼 찍었어, 우리는.
네네, 같이. 네, 네, 네.
그지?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 어떨 때는 두세 페이지도 그냥 한 방에 찍고 그랬어. 그러니까 대사도 일단 우리가 다 외워야 됐고 연극은 항상 ING잖아.
맞아요. 네.
중간에 끊고 하는 게 없거든. 라이브란 말이야. 근데 우리는 그러다 보니까 감정이 또 더 잘 살았잖아.
더 좋아요. 이게 원래는 바스트를 따로 따로 따거나 아니면은 끊어서, 자, 여기 two shot 찍고 그냥 바스트만 따로 이렇게 찍는데 여기는 그냥 <laughs> 한 방에 가니까 거의.
다 끊어서.
한 방에 가거나 필요한 것만 좀 더 따고.
그게 나는 참 좋았어. 영애 씨 했을 때 가장 의지가 되었던 분이 궁금합니다.
아, 누나죠, 이제 또. <laughs> 누나죠, 누나.
둘이 제일 많이 또 붙어있어.
왜냐면 제가 붙어야 될 씬은 누나밖에 없었고, 거의.
진짜 그건. 응.
누나 집은 뭐 상견례나 할 때 한 번 가고, 아름사에서도 많이 찍긴 했지만, 그래도 누나랑 이제 연애하는 걸 많이 찍다 보니까.
맞아. 응. 맞아.
네, 최고.
아, 이거 네가 틱톡 라이브에서 얘기했었나? 영애 씨 급 하차 소식 받아서 많이 힘들었다는데 그 후로 마음 어떻게 위로하셨나요?
아니, 그게 막 기사 같은 데로 막 나오고 그랬는데,
아, 왜냐면 이때가 사실 산호랑 그치 마지막, 그러니까 산호 니가 다시 나오기 전에 아마 내 기억으로는 산호가 영애한테 차 안에서 프로포즈 하면서 그 시즌이 끝났어.
프로포즈하고
그 다음 시즌에 바로 <laughs> 파혼으로 시작을 했어.
사라졌어요. <laughs> 사라졌어요. 근데 그 영애 씨 남자들은 원래 늘 불안에 떨면서 <laughs> 언제 끝날지 모르는.
몇 달 전에 파혼을 했거든요.
근데 섭섭했다기보다
아쉽지 뭐. 더 이상 같이 호흡을 맞추고.
아쉬웠던 건, 네.
응.
같이 더 하고 싶었던 마음이 커서 그런 거지.
응.
그때 당시에 만약에 근데 미리 좀 얘기를 해주고 <laughs> 다음 시즌 너가 이번 시즌까지다 라고 해줬으면 좋은데 저는 가는 줄 알았어요.
아, 그치. 그치.
저 왜냐면 내용이 이어지니까 다 뭐 이렇게 하면 결혼하는 건가?
응.
그 생각하고 있었는데 이제 그래서 그랬던 거지.
응, 응, 응,
근데 그때 당시에는 막 서운하고 그랬는데
응. 근데 그 당시에는 작가들도 이게 맨날 앞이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시즌을 계속 가는 건지 어떤 건지 뭐 회사 입장도 그렇고 그러다 보니까 자기들도 미리 어떤 내용을 정해놓고 간다기보다는 좀 아씨 이렇게 됐는데 만약에 우리가 앞으로 더 가려면은 그럼 이제 어떻게 해야 될까?
맞아요, 맞아요, 맞아요,
이런 이제 그 회의가 시즌이 하나 끝나고 나면 그 사이에 이제 회의를 하지.
맞아요. 고민을.
근데 그게 이제 한두 달씩 걸려. 그러다 보니까 이제 미리 말을 못했을 수도 있고, 질문 여기다 쓰면 되나요? 이러시면서 영애 씨 촬영 때 현숙 언니랑 아닐 것 같긴 해. 촬영하면서 실제로 설렌 적 있었나요? 이거 아까 물어보려고 그러는 거 아니야? <laughs>
저희는 철저하게 비지니스 관계.
<laughs> 아셨죠, 여러분?
<laughs> 비즈니스 관계였고요. 서로 원활한 연애 활동을 하고 있었고.
<laughs>
<laughs> 이게 1, 2년도 아니고 막 4, 5년을 심지어 동거 이런 내용까지 나왔으니까
이 질문이 은근히 많으니까 촬영하면서 영애 씨가 진짜 여자로 느껴졌던 순간은 뭐 이 질문이 되게 중복되는 게 많네.
되게 원하셨던 것 같아요, 실제로.
아니, 그러니까 본인이 원래 원했나 봐, 그지? 이분들이, 아니, 그러니까 되게 그랬으면 하는.
<laughs> 맞아요. 그 극 중에서도 그게 있어요. 아니, 내가 영애를 좋아한다고 하면서 노트에다가 반을 나눠서 좋은 <laughs> 장점, 단점을 적는 게 있어요.
극 중에서, 맞아, 그 신이 있어.
근데 장점이 엄청 많이 나와요. 친절하다, 사람들한테 다정하다, 막 하고, 단점은 <laughs> 뚱뚱하다, <laughs> 못생겼다, 이거 두 개 다.
못생겼다, 이거 하나밖에 없어.
중에 있어요.
그러니까 자기도 외모 지상주의였고 너무 철저한 극중에서 산호가 너무 그런데 지가 자꾸 합리화를 하고 싶은 거야.
<laughs> 내가 왜 이걸 <laughs>
그리고 내 자신이 이해가 안 가고, 그치? 막 이거 말이 안 되는데 내가 외모 지상주의 반포자의 산호가 응당 내가?
맞아요, 맞아요.
막 이러면서 혼자 적는 씬이 있었는데 네가 얘기하니까 생각난다.
성격은 맞았어요. 네, 네, 네. 이게 저는 사실 결혼을 하면은 이런 이제 친구처럼 이렇게 막 티키타카 하는 사람이랑 결혼을 해야 된다고 보거든요.
응. 응, 응.
근데 항상 영애가 만난
근데 꼭 결혼하고 난 애들이 이런 얘기 하더라. 결혼 전에 이런 얘기를 했어요.
<laughs> 그 개인적으로는 산호랑 결혼해야 되지 않았나. <laughs> 저는 개인적으로.
그렇지. 아니, 사람들은 다 그렇게 얘기를 하지. 그때 차라리 끝내더라도 산호랑 결혼하고 끝냈어야 된다.
또 기억에 남는 장면 중에 제가 다시 돌아와서 원래 결혼식 하기로 한 결혼식장에 그 결혼하려고 하는 그 날짜에 또 심지어 영애가 거길 지나갔는데
응, 응. 맞아. 맞아.
제서야 오늘이 2년 전 산호와 결혼하기로 한 날이란 걸 깨달은 영애.
이뻤다.
절대 잊을 수 없을 것만 같던 이날을 잊고 있었단 사실에 만감이 교차하는데.
영애야. 톤이 참 그때 당시에 바뀌었어. 영애야.
이럴 때 보면 또 젊지 않았니?
네, 젊었어요.
그러니까 사람들이 언니 너무 그대로 하지만 옛날 거 보면 참 젊었다니까. 너도 또 다르다, 그지?
젊었죠, 이때.
응?
<laughs> 아,
아!
참, 이게 구도를 또 이렇게 또 맞춰가지고.
야, 이때가 진짜 2015년이야.
10년 전.
우리 다시 시작하자.
아이고. 무슨 소리 하는 거야. 이미 다 끝난 얘긴데. 아이고.
난 너 다시 놓치지 않을 거야.
<laughs> 다 떠올라, 그지? 이게 좀 스쳐 지나가지.
맞아요. 네.
응. 아유, 산호야.
누나.
너무 좋다.
저.
근데 누가 그러더라. 누가 산호가 영애야 할 때가 산호가 부르는 영애야가 제일 좋다고. 영애야 한 번만 하는 거지 뭐 그냥.
지금 원래 얘 초반에는 야, 못생긴 친구 <laughs> 이거 안 하라. 이거 안 하라. 이제 성숙해서 영애야,
어쩐 일이야?
우리 다시 시작하자.
산호님 하차 후 그 이후로 막영애를 시청하셨습니까? 혹시 시청하셨다면 나중에 영애님이랑 순중님이랑 결혼하고 애 낳고 극중 역할이 아쉽진 않으셨는지 어떤 느낌이셨는지 궁금합니다.
아, 이제 사실 얘기하면 안 봤습니다.
<laughs> 그렇지. 사람이 당연하지.
아, 그런 것도 있고 원래 잘 제가 안 나오면 안 보기도 하는데 원래 성격이 이제 저 안 나오는 건 잘 안 보는데 네, 안 봤어요.
예. 음.
사실은. <laughs> 그래서 어떤 내용인지도 몰랐어요, 사실은.
어,
승준 선배님이랑 어떻게 연애가 되고 하는지도 몰랐어요.
음, 음. 야, 이것도 있어. 네가 이제 결혼한 걸 또 아시는 분인가 봐. 오래전에 뮤지컬 공연에서 배웠어요. 배우라는 직업에 대해 만족하시나요? 그래서 자녀가 하겠다고 하면 도와주실지 말리실 건지 궁금합니다. 지금 또 딸이니까.
지금 사실 어제도 이제 뮤지컬 발표회를 학원 다니면서 뮤지컬 발표회를 하고 왔는데, 네.
딸이? 아, 피가 또 있나 보다.
아, 그런 건 아니고 이제 애가 좋아해요. 그냥 좋아하는, 끼는 <laughs> 없는 것 같은데 좋아해요, 그냥.
아, 겁 아니야, 있다니까. 그래.
그래서, 근데 저는 하면 하고 싶다고 하면 시킬 예정인데, 네.
아, 아, 그래? 또 대부분 다르구나. 왜냐면 연예인이나 이런 연기자분들이 자기가 해보면 너무 힘들었었기 때문에 아, 내 자식은 이 길을 안 갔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막 말린다고 되겠니?
힘드니까. 네, 힘드니까. 그러니까요. 저는 원래 도시건축학과 가려고 했었고, 그거 아니면은 유아교육학과 가려고 <laughs> 유치원 원장님이 꿈이요.
진짜?
네, 진짜로요. 그래서
근데 너는 이 외모에 뭘 했어도 언젠가는 튀어나왔다.
<laughs> 네, 유치원 원장님 하고 싶어서 유아교육학과를 갈까 도시건축학과를 갈까 하다가
그런 애가 왜 이렇게 애 키우는 거 힘들어해 지금?
<laughs> 힘들어요.
아까 너무 힘들다고 딸 하나인데 너무 힘들다고.
현실은 달라. <laughs> 현실은 달라.
이제 알겠지? 겪어보니까. 다 환상이었지?
네, 현실은 달라요. 네.
<laughs>
근데 이제 그렇게 가려고 했는데 너무 평범한 집안에 너무 평범한 시골에서 천안, 이제 충청남도 천안에서 너무 평범하게 살 것 같은 생각이 너무 들어서
그래가지고, 응. 평범하지가 않아, 근데, 네가.
그때는 이제 몰랐죠. <laughs> 그래서 아, 그러면 내가 또 뭘 좋아하지 했는데 갑자기 옛날에 교회에서 동방박사 삶을 하면서 연극을 했던 그 기억이 나면서 그런 걸 좋아했었구나.
응, 응. 맞아.
데뷔가 사실은 저기 CF였어요. CF.
음,
KT CF 중에 그 2002년 월드컵 그거 할 때 우리 미칩시다
음, 어, 본 것 같아.
길거리에서 세상에서 미치면 잘했으면 대한민국 막 소리치면서 하는 거, 그거 이제 명동 시내에서 찍은 게 있는데 그걸로 데뷔를 했어요.
음,
CF 모델.
CF로. CF 그거 찍으니까 이제 감독님들이 그 CF 보고 쟤 괜찮다, 이제 미팅 보자 해서 미팅 봤는데 이제 김치치즈 스마일, 웃는 얼굴로 돌아보라 이런 거 같이 했죠.
음, 음.
엄기준 형이랑 저랑 혜영 누나랑 삼각관계.
나 기억이 나. 기억이 나, 기억이 나.
저는 이제 기억상실증 걸려서 <laughs> 신구 선생님이 그럼 우리 집에서 자!
어,
<laughs> 그래가지고 이렇게.
근데 약간, 그거 아니었니? 약간, 겉은 외모 허우대 멀쩡한데 약간 맹한.
허당. 네, 맞아요. 잠깐만요. 기억이 안 나는데. <laughs> 뭐 이런 역할을.
맞아, 맞아. 맞아, 맞아. 나 기억이 난다.
<laughs> 네. 그 신구 선생님 따라다니면서 머슴처럼 이렇게 막 청소하고 뭐 이런.
그럼 김치치즈 스마일 다음이 뭐였지?
그 다음에 영희 씨 바로 했던 것 같은데.
헉, 진짜?
네네. 그거 보고 저를 써주시던 메인 작가님이 그 김치치즈 스마일을 보고. 아니, 아니. 처음에는 오디션 보고,
근데 아마 아니야. 오디션 자체를 너를 원래 거기서 보고 괜찮아서 오디션을 보자고 했을 거야.
아마
거기서 먼저 보고.
네네. 그랬을 것 같아요. 하여튼 그래서 이제 영희 씨 하고, 영희 씨 하면서 뭐 아침 드라마 하고 뭐 여기서 유연해졌는데 아침 드라마에서 다시 딱딱해져서 오고. <laughs>
아니 요즘은 그러면 뭐 해? 그 뮤지컬 뭐 들어가는 거야?
이제 그날들 하지 않을까요, 또. <laughs> 10주년 지났는데,
아니 너 지금 뭐 연습하고 있다고 그랬던 거 아니야?
아니, 이제 연습 들어간다고.
아, 뭐?
이제 2월에. 그날들.
아, 그날들. 어떠니? 너는 그러면 뮤지컬 할 때랑 이거 할 때는 또 약간 좀 느낌이 다르지?
다르죠, 이제 뮤지컬.
뮤지컬의 묘미가 있고.
네, 뮤지컬. 누나도 뮤지컬 막돼먹은 영애씨도 했잖아. <laughs> 보러 갔었어요, 보러 갔었어.
그걸로 36에 신인 여우상 탔다. 왜 이렇게 막 넉살이 좋고 막 이렇지는 않았어. 약간 쭈뼛쭈뼛하고 되게 또 예의도 바르고 산호는 항상 또 일단 애가 착해. 심성이 착하고 되게 바르고 좀 그런 친구야, 원래. 그래서 내가 또 더 이뻐. 좀 너무 좋고 한결같고 다른 것 같아, 좀. 그러니까 그 전에 산호가 결혼 전도 그랬지만 애가 또 있을 때랑 없을 때가 되게 다른 것 같아, 느낌이.
또 확실히 남자들이, 딱 남자 배우들이 가정이 생기면서 좀 안정적으로 변하면 좀 여유가 생겨요.
맞아.
근데 또 여유가 생기는 반면에 또, 아, 네, 이제 가장으로서의 또 이제 과연 내가 생활형 연기자가 <laughs> 돼야 돼, 생활 연기자가 돼야 되냐, 아니면 나의 또 연기의 꿈을 뭐 어떻게 더 정진을 해야 되냐.
목이 조여오지 또. 가장으로서의 또. 그럼. 아, 맞아. 그러니까 배우들은 이게 항상 딜레마인 것 같아.
네, 네.
아.
근데 또 그런 와중에 또 다 알아서 그 상황에 맞춰서 또 이렇게 잘 굴러가더라고요, 배우분들이.
근데?
생각 외로 되게 가벼울 것 같지만 되게 안 가벼워요. 그리고 연기를 할 때 되게 그 프로페셔널하게 하는 걸 좋아해요. 그래서 제가 만약에 잘 못하거나 좀 준비 안 되면 좀 뭐라고 많이 했어요. 많이 혼났어요, 사실.
아.
누나한테 많이 혼났어요. 뭐 왜냐면 그때 당시에 저도 거의 신인이었죠. 거의 저도. 거의 시트콤을 찍고 왔지만 뭐 아직은 막 어버버 할 때 갖고 누나랑 이렇게 하면서.
그런 매체는 또 다르니까.
네. 그래서 만나서 대사 숙지 같은 거 안 됐으면 혼나고 그랬죠. 많이 혼났어요.
근데 나보고 일단 내가 주인공이니까 현장에서 뭐 카메라 돌아가는 거 뭐 하는 거 애들 이런 거를 나보고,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내가 약간 다 덤탱이 쓴 것도 많아. 그냥 총대를 많이 맸지.
총대 맸어요. 총대 맸어요. 네.
내가 안 그래도 되는 거. 그래서 이제 애들은 나중에 뭐 욕하는 애들도 많았지. 막 뒤에서 최고의 모습을 보여드리면은 그게 좋은 거잖아.
맞아요. 맞아요.
우리끼리 지지고 볶는 건 아무 상관없어. 막돼먹은 여잔 줄 알았지.
0, 0,
그렇지만 영원히
예.
애정한다, 산호야. 막,
막 불러도
영,
영애가 부르면
애.
애인처럼 달려간다.
와!
<laughs> 아, 잘했다.
와! 야! 야! 야, 이거 진짜 좋다.
잘했다.
극중에서 서로 돌싱돼서 다시 시즌 시작하는 걸로 새 출발하면 안 되노?
아, 사실 제가 그 틱톡에 이게 만약에 시즌이 됐다면 유튜브나 이런 숏폼으로 영애 씨를 그 제2의 네, 그 생각을 해봤어요.
그 생각 다 하는구나.
그래서 제작을 사람들한테 제작은 내가 하니까 내가 주인공이고 <laughs> 다른 남자가 안 나오고 영애도 돌아갔다 오고 산호도 돌아갔다 와서 키즈 카페에서 만났는데 <laughs> 그래서 그런 내용으로 해서 하면 재밌겠다.
어. 어.
그래서 영애가 다시 이제 돌싱으로 꿋꿋하게 다시 이제 살아가는 모습. 이제 직장 다시 구하고.
응.
근데 직장을 구했는데 하필이면 대동인 그 회사에 <laughs> 들어가게 되고 뭐 그러면서 다시 벌어지는.
응. 야. 키즈 카페에서 서로 막.
그래서 서로 만나가지고 저도 돌싱 돌싱.
어, 돌싱.
중년의 사랑이죠, 이제.
얘는 지금 가정이지만 나는 그냥 해도 되거든. 실제로. <laughs> 난 실제로도 지금 혼자.
<laughs>
<laughs>